나랑께 빨리 문 좀 열어보랑께.
오늘은 즐거운 날이 아니더냐.
아주 재미있군. 저것 좀 봐.
나이 눈치 없는 년. 애들한테 뭐라고 말하지? 아무도 이제 와서 안 간다고 하시고.
저 사실 병원 나올 때까지만 해도 기분 별로였는데. 안 그래?
무슨 죄를 졌다고!
이봐요.
난 그냥 모르겠어.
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줘봐. 홍진호가 간다.
야, 이 새끼야.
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? 전진해! 전진해! 김가를 잡아라! 전진해 어딨어? 김가를 잡아라!
친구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.
뭐지 그건? 뭐야?
저 소리? 저게 뭐지?
나는 자연인이다!
쏘지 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
신호 수신 중.
대가리 아닌데요?
이 시발로 왜 약을 팔어?
안 돼! 뒤로 물러서!
이거나 먹어라! 이 외계 괴물아!
씨발 씨발 존나 아파.
프리맨씨.
네 눈엔 내가 그렇게 천진난만하게 보이냐? 사만을 하든 쌍만을 하든 너는 다 처먹고 나이 값이나 해라.
되잖아.
이리로 들어와요.
동지들!
갑시다.
반동이다! 전진해! 전진해!
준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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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나 보안이야.
말해주세요.
아직까지 살아있었구나.
제발 살려주세요.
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릴 원망하지 마라.
페이크다 이 병신아.
죽어라 이.
내가 꼼짝하겠어.
프리맨씨.
또 도망가다니.
이봐!
죽여버릴 거야!
이봐!
안 돼! 프리만.
이거 거짓말입니다. 거짓말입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이리로 와.